안녕하세요. 지성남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닐스야드 레머디스, 제가 좋아하는 로고죠. 이 브랜드의 다른 제품, 전 시간에 아몬드 moisturizer랑 잠깐 같이 소개를 드렸던 민감성 센시티브 스킨 라인이죠. 민감성 라인의 이것도 moisturizer예요. 로션이라고, 크림 로션? 거의 크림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 제품은 수딩 스타플라워 데일리 모이스처라는 제품이에요. 지금 닐스야드 레머디스에서 가격을 사만 팔천팔백 원에 네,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아직 세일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럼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이 로션은 민감성 피부를 포함한 모든 피부용 영양 공급, 그다음에 보호 로션이라고 네, 합니다. 보리지, 이 스타플라워라는 게 보리지라는 꽃인데, 이 보리지라고 알려진 스타플라워는 민감 피부의 진정, 쿨링, 강화 효과로 알려져 있어서 이제 알로에베라, 감초, 알파인, 알파인은 고산식물이라고 해요. 그거랑 혼합된 라인이라고 합니다. 네, 이거는 아토피, 붉음증 피부에 이제 white tea mis, facial mist, 이제 이거 닐스야드 레머디스의 이제 다른 미스트가 또 있나봐요. 그 미스트랑 함께 쓰는 걸 권장하고 있고요. 특히 before sun, after sun 로션으로 추천을 한다고 합니다. 네, 가볍, 가볍고 흡수가 빠르고 소량만 사용해도 피부가 유연해진다고 사이트에 나와 있는데 그건 정말 사실입니다. 네. 선크림 사용 전 베이스로 탁월하며 알로에베라의 쿨링이 애프터 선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영국 피부과 테스트 완료, 민감성 피부에 적합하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사이트에는 나와 있습니다. 네. 제가 사용해보니까 민감성 피부에 좋은 건 정말 맞아요. 정말 맞고요. 네. 정말 맞고요. 쿨링 효과랑 진정 효과, 강화 효과 다 맞습니다. 제가 진짜 민감한 피부에다가 피부 장벽이 되게 금방 무너지는 편이어서 그럴 때마다 이 제품을 항상 찾거든요. 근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량만 사용해도 피부가 유연해지기 때문에 많이씩 사용하는 건 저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특히 저 같은 지성 피부한테는요. 왜냐면 이 닐스야드 레머디스라는 브랜드 자체가 크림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오일로, 오일 종류로 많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 알려드릴 건 원래 식물성 오일은 사람, 사람의 모공을 막지 않습니다. 다른, 이제 다른 오일을 대체한 이제 보호막을 씌우는, 피부에 막을 씌우는 성분과 다르게 식물성 오일은 피부의 모공을 막지 않는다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둘러볼까요? 네, 이거는 아몬드 크림이랑 다르게 자, 백 밀리리터고요. 밑에는 다 Made in England, 뭐 인공 향료 없고, 네, 이런 거. 인공 파라벤이나 실리콘 없다고 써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오가닉 성분 구십삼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아몬드보단 좀 높죠? 아몬드는 칠십 몇 프로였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사월까지 네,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조 연도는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육일 일본 공장에서 만들어진 거고요. 자, 써있죠. 자, 전성분을 한번 볼까요? 네, 초점 맞았죠? 네, 정제수, 해바라기씨 오일. 이거는 해바라기씨 오일이 베이스로 가장 많이 들어있고요. 이제 이름, 상표 이름에 나와 있는 스타플라워 보리지씨 오일이 오 점 영 퍼센트 들어가 있습니다. 보리지씨 오일이 그 피부 장벽에 굉장히 조-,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피부, 특히 피부 재생, 재생이 가장 좋은 걸로 알고 있어서 저 같은 경우도 뾰루지나 여드름 상처 많을 때 이 로션을 꼭 바릅니다. 네, cetyl 알코올, 고급 알코올이죠. Cetearyl glucoside, cacao seed butter. 버터 같은 경우도 이제 피부에 보호막을 씌우는 그 왁스랑 비슷한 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능이. 다음에 cetearyl olivate, levulinic acid, 산 종류죠. Sodium hydroxyacetate, xanthan gum. Xanthan gum은 이제 이 로션의 점성을 높이는 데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로에베라 잎즙 가루, 가루 있고요. 이거 이제 진정에 쓰인다고 그랬죠. 그다음에 sorbitan oleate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 안돼. 토코페놀, 비타민, 에델바이스 추출물, citric acid. 이거는 이제 피부의 산도, 사람 피부가 약산성이기 때문에 보통 이게 많이 들어가긴 해요. Citric acid가 약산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다음에 sodium benzoate랑 감초 추출물. 이 감초 추출물이 향이 별로 좋지 못한데 이게 염증에 굉장히 효과가 탁월하다고 합니다. 네. 그다음에 potassium sorbate 이렇게 들어있고 유기농 성분의 함량 구십삼 퍼센트 굉장히 많죠. 네. 원산지 영국이에요. 네. 이거는 이제 주의사항 같은 거 있고요. 유리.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파란 유리병이 되게 유-, 유명하다고 그랬잖아요. 이 브랜드가 정말 예뻐요. 파란, 파란 병이 진짜 예뻐요. 나중에 이거 다 하시고 이거 스티커 띄어서 꽃병으로 써도 이 로고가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그냥 꽃꽂이 해서 놔도 진짜 괜찮아요.
네, 다음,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보통은 이런, 이런 누르는 식, 펌프 형식으로 돼 있는 거는 여기에 이제 어디 가지고 다닐 때 눌리지 말라고 이렇게 꼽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보호대 같이. 근데 이거는 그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게 열렸다 닫았다. 닫으면 안 나와요. 그리고 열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아무래도 소량을 바르라고 했으니까 저도 소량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점이 잡히나요? 네, 잡혔네요. 네, 그러면 발라볼게요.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써왔기 때문에 뭐 나중에 뭐 쓰고 나서 후기를 알려드리진 않을 거예요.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이것도 아몬드 크림이랑 같이 좀 약간 하얘지는 게 있다가 사라집니다. 보통 유기농 크림 같은 경우는 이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 끈, 끈적끈적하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것도 아몬드 크림보다는 조금 더 그런 게 있고요. 손등이 좀 시원해지는 느낌이에요. 진짜 쿨링 작용이 있는 것 같아요. 손등이 좀 시원하, 시원해지는 느낌이고 훨씬 촉촉해요. 저 아몬드보다 아무래도 이제 좀 더 쫀쫀하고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촉촉함도 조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제 잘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향은 그렇게 좋지 못, 그렇게 막 좋진 않아요. 아몬드 크림처럼 막 제라늄에 막 레몬 톡 쏘는 향 그렇게 막 그런 건 아닙니다. 약간 잠깐만요. 하, 무슨 향이라 해야 되지? 되게 애매한 향인데 그냥 그 해바라기 씨유 냄새라 그럴까? 아닐까? 약간 그런 느낌이 나긴 나요. 이게 감초 추출물 향도 들어가서 향이 그렇게 좋지 못하고 이제 좋지 못하다고 저도 처음에 이 제품을 소개받을 때 막 그런 말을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염증 때문에 그런 것이 그냥 신경 쓰지도 않고 그냥 했는데 후회는 안 해요. 정말 좋거든요. 네, 이렇게 윤나죠? 광나죠? 이렇게. 이 제품은 진짜 지성 피부여도 한 번은 써볼 만한 제품이에요. 특히 환절기나 겨울, 가을, 봄 이제 바람 많이 불 때 있죠. 그럴 때 선크림 바르기 전에 이거 바르면 진짜 좋아요. 만약에 이제 낮에 발랐는데 이제 유분이 너무 많다 그렇게 되면 이제 기름종이 같은 걸로 한 번씩 닦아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닐스야드 레머디스의 수딩 플라워 데일리 모이스처라이저입니다. 이게 여드름 짜고 나서 상처가 남잖아요. 그리고 딱지가, 딱지가 앉잖아요. 딱지가 앉고 나서 얘를 바르면 진짜 좋아요. 딱지가 생기기 전에 상처난 상태에서도 발라도 얘는 진짜 안전합니다. 보통 여드름 화장품은 상처 난데 바르면, 여드름 짜고 상처 난데 바르면 따끔따끔 거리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진짜 따끔한 느낌도 하나도 없고 오히려 진정을 시켜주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여드름 흉터 많고, 그리고 이거, 이게 흉터도 좀 완화해준다 그랬었어요. 네, 그래서 여드름 흉터나 이제 여드름 상처가 있으신 분, 그리고 특히 환절기 때 뾰루지 많이 나시는 분들, 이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닐스야드 레머디스 제품이었고요. 다, 근데 닐스야드 레머디스 제품이 약간 가격대가 나간, 나간다 보니까 제가 그렇게 막 엄청 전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지만 못 해드릴 수도 있어요. 제가 아무래도 학생이다 보니. 네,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지성남자였습니다. 안녕.